좀 길게 돌려. 응, 오케이. 길게. 오케이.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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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음. 일 차에, 일 차에는 한 이 정도 돌린다고 하면은 이 차에는 속도도 빨라지고 그러니까 좀 더, 조금 더 길게 한 이 정도, 이 정도 길이 좀 더 많이 돌린다고 생각하면 돼.
응.
비피엠 일 차이 나는 것까지 했는데 비피엠 이 차이 나는 거나 삼 차이 나는 것까지 하고 이제 비피엠 가리고 비피엠 맞추는 거 이제 연습할 거거든.
응.
둘, 셋, 넷. 좀 더 길게 돌려야 돼. 길게, 좀만 더 길게. 더 길게. 더. 더. 응. 반응 속도가 좀 더 빨라야 돼. 지금 이렇게 원래 일 차, 일 도, 일 정도 차이는 돌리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하면 바뀌거든. 근데 얘는 돌리자마자 다다다다 하면 바뀌기 때문에 바로 돌릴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그치.
거의 일 초네?
그리고 이 정도 돌렸는데 안 맞잖아. 그러면 다음에는 이만큼 돌리겠다 하고 또, 또 하지만 좀 더 돌리겠다고 생각을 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좀 더 길게. 길게. 좀 더 길게. 더 길게. 오케이. 이제야 맞는 거지? 오케이. 길게. 오케이. 생각보다 엄청 섬세하게 돌리려고 하는데 이거 지금 연습하는 거 그냥 도, 반응해서 그냥 맞추는 거이기 때문에 섬세할 필요는 없고 좀, 음, 타이밍, 타이밍이랑 이제 이 반응 속도가 좀 빨라야 돼.
타이밍을 좀 맞게. 음.
근데 지금 너무 섬세하게 하다, 하다 보니까 섬세하게 하니까 늦는 거야.
자꾸 늦- 어. 아.
하고 생각하고 하려고 하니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사실은 이걸 생각하고서 아 비트가 이렇게 되면 포기지겠구나 생각하면은 되게 좋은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아까 말한 듯이 어 이건 도저히 춤을 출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라든지 아니면 이런 음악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비트가 나올 때 돌리는 게 제일 좋아.
음.
머릿속에 막 비트를 킥을 뭐 부분을 맞추고 지금 정박이 엇박이니 이거 생각하는 것보다 야 이거는 세상 음악이 아닌데 라고 생각했을 때 돌리는 게 제일 좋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 얘가 이제 이 빨라?
응.
확실히 어, 어긋난 다음에 음. 돌려. 오케이. 나이스. 돌려. 돌려. 하이햇이 여기서 하나 튀어나오면서 그거의 기준으로 박자를 다시 한번 좀 셀 수도 있지.
중간에 만약에 그렇게 나오면.
어 그러면은 그 박자에 맞춰서 몸을 움직이든지 거기에다 그루브를 좀 잡으면은 돌릴 때 치, 치, 치 이런 식으로 맞추면은 좀 더 맞추기가 좀 편해.
음.
실전에서도 그렇고 실전에서는 우퍼가 너무 많이 크기 때문에 킥만 듣고 맞추긴 힘드니까 그런 정박으로 나오는 어떤 요소들을 좀 생각을 하고 듣고 돌리면 좀 더 나아. 이게 헤드 킥이라고 해서 킥, 킥 부분에서 딱딱딱 때려주는 맨 앞부분에 있는 그 딱딱한 음이
음.
들리면 편하거든?
음.
근데 테크노 같은 경우나 딥 하우스 같은 경우는 물렁물렁해.
음.
그래서 이제 저음이 너무 많은 것끼리 맞추면은 소리가 일그러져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분간이 안 될 수가 있어. 이번엔 삼 차이를 줄 텐데 삼 차이는 좀 더 빨리 바뀌어. 근데 이제 삼 차이 정도는 완벽하게 맞추지 않아도 되고 내가 그 비트를 따라갖고 있구나 그 정도만 맞추면 돼. 근데 그거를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음, 돌리는 애가 그냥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뒤처져서 너무 완전히 맞출 수 없는 정도가 되지 않을 정도만 따라가면 돼.
음. 어.
삼 정도는. 아까보다 좀 더 쿨하게 돌려야 돼. 기다려. 어, 돌려야 돼. 오케이. 너무 많이 돌렸어?
오케이. 오케이. 쉽지. 이게 확실히 헤드 킥, 아까 말한 헤드 킥이 커가지고 맞추기가 좀 더 쉬워. 근데 아까 들었던 음악들은 저음 서브 베이스가 너무 커서 서브 베이스끼리 만나면 막 공간이 일그러지잖아. 그것도 그렇고 원래 이게 저음이라는 게 파장이 길어. 저음은 좀 이게 가까이 들으면 안 돼. 스피커나 지금 멀리 떨어져 있지만서도 어느 정도 한 거리에 있어야지 이제 들린단 말이야. 그래서 저음이 많이 안 들리면은 나 같은 경우는 옛날에 어떻게 했냐면 틀다가 한 발자국 뒤로 와. 그러면 저음이 길다고 했잖아. 뒤에 오면 들리는 경우가 있어. 실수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비트 매칭이 잘 안 된다고 너무 막 이렇게 고개 숙여서 돌리면은 저음이라는 게 길다고 했는데 이렇게 들여다볼수록 머리가 앞으로 계속 가서 스피커랑 가까워지잖아. 어, 그래서 잘 안 들리는데 정말 잘 만든 클럽 같은 경우는 모니터 스피커 위치를 잘 해놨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그렇게 세심하지 않은 클럽들은 이런 위치나 환경에 따라서도 많이 바뀐다. 오케이? 이제 비피엠을 이렇게 가릴 거야. 처음 연습할 때는 얘가 빠르다는 걸 알면 좋아. 얘가 지금 삼 빠르지? 응. 비트를 맞추고 얘가 느리기 때문에 플러스 방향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플러스 방향으로 피치 밴드를 내려서 비피엠 속도를 빠르게 바꿀 거야. 보다시피 피치 밴드를 만지면은 비피엠이 올라가고 위로 올리면은 비피엠이 떨어지지.
음,
어, 그래서 이거를 조금 조금씩 만져주면서 백삼십삼, 백이십삼까지
음.
음, 가게 해주겠다. 근데 이거 가려서 이게 얼마큼 내려가는지는 몰라.
그러네.
음, 그래서 이게 비트 매칭의 꽃이야. 그냥 그래를 하나 틀어놓고 차이 나지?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까지 클리어하게 맞았으면은 얘를 내려주는 거야.
음, 모르지, 가렸으니까.
얼마큼 내렸는지는 몰라. 어, 보통 지금 설명하려고 내가 노래를 껐지만 끄지 않고 계속 연속적으로 하면 더 좋아. 왜냐면 계속 흐름을 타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한 번, 두 번, 세 번 내려주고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둘, 셋, 한 번, 두 번, 세 번. 아직도 많이 남았다는 거지? 아직도 많이 남았다는 거지? 조금 남은 거야. 살짝. 음, 아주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아. 그래서 까보면은 백이십삼 점 일, 백이십삼 점 영, 그치? 영 점 일 정도는 이거 이게 되게 미세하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는 봐주, 봐줘. 근데 영 점 이 정도는 엄청 차이 나거든? 영 점 일은 엄청 차이 나지는 않아. 그래서 왜냐면 이게 되게 살짝 만져도 어 이게 바, 엄청 바뀌거든.
쑥네.
영 점 일 맞추기 되게 그러니까. 근데 영 점 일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영 점 이부터는 오 초만 지나도 확연히 차이가 나. 그러니까 요거를 연습을 하는 거를 해볼 거야. 만졌을 때 얼마만큼 내려가는지 아니면 이거 감이 어느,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느껴보는 것도 좋아. 한번 해봐.
생각보다 많이 움직여야 되네?
음, 생각보다 미세하면서도 많이 움직여야 돼. 그치? 음. 차근차근히 내려가, 내려주면 돼. 포인트는 처음에 삼 차이 나기 때문에 이만큼 돌렸다가 보폭이 점점 좁아져. 아까 내가 하는 것도 봤다시피 계속 좁아지지? 요게 포인트야. Ready go. 셋, 한 번도 안 맞았어. 많이 돌려야 돼. 많이 돌려야 돼. 오케이, 한 번, 두 번, 오케이. 끄고 내려. 하나, 둘, 셋, 넷. 잘못 들어갔지? 다시 들어가. One, two, three, four. 기다려 좀.
오케이, 돌려. 오케이, 나이스. 돌려. 나이스. 돌려. 오케이, 나이스. 끄고. 원래 안 꺼도 되는데 그냥 지금 처음 하는 거니까 끄고 하는 거야. 셋, 둘, 셋, 넷. 지금 맞고 돌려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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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각에 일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 음. 원, 투, 쓰리, 포. 기다려, 계속. 계속 기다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맞는 것 같아.
응.
한번 까봐. 그치? 그치?
오,
음, 이럴 땐 박수를 쳐주는 거야. 나이스. 어떤 거 같아? 살짝만 돌려봐. 바로 어긋나지? 내가 봤을 땐 맞는 거 같은데? 까봐 한번. 몇이야? 칠 점 영. 이십, 백이십칠. 응, 또 맞춘 거야. 박수. 오케이. 지금 처음 한 거 치고 멈추지 않고 한 건 되게 좋았는데 이게 지금 내가 옆에서 계속 돌려 맞아 했, 했기 때문에 그런데 혼자 연습할 때는 끄고 좀 침착하고 돌리는 게 나아.
그치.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내가 어? 맞는 거 같아 라고 말하지 않았으면은 좀 더 더 돌렸을 거야.
그럴 것 같아.
돌렸는데도 안, 맞, 안 맞으니까 무작정 이걸 만지다 보면은 얘가 오히려 늘어지는 사태가 일어날 수가 있지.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돌려서 다시 내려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다시 내려올 때는 더, 더 까다로워. 어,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해야 돼. 아, 지금까지는 삼 차 정도 속도다. 그러니까 좀 쿨하게 올리다, 올리겠다. 근데 나중에는 아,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좀 천천히 세밀하게 움직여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어, 레슨 하는 사람도 그렇고 집에서 디제이를 처음 배우는 분들도 이렇게 연습하면은 실력이 많이 늘 수가 있어. 내가 이번에는 한 번도 안 할 테니까 한번 해봐.
응.
혼자 하니까 혼자 하니까 어렵습니까?
아, 어려워. 어렵습니다.
예, 옆에서 계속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고, 혼자 할 때 연습할 때 이걸 들춰봐도 되기는 해. 음, 들춰봐도 되긴 하는데 혼자서 하기에는 어렵다.
어렵다.
어, 그래서 침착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음.
어렵죠?
어렵습니다.
네, 혼자 하지 마세요.
네.